자, 좌표 평면에서 이제 fx의 꼭지점이 이제 a라고 하고, fx가 x축이랑 몇 점에서 만나나 봐.
9점.
두 점에서 얘들아 좀 만나기는 하나 봐. 근데 꼭지점 a가 요 꼭지점과 얘들아 뭐 한다? 일치한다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거 아니니? 그럼 여기는 얘들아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1인 거 정도는 알 거고, 여기다가 얘들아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몇 나오니? 얘들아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요 꼭지점 A가 fx의 꼭지점과 얘들아 어떤 거야? 같은 거니까 fx는 최고차항은 몰라서 a라고 쓸게. 근데 꼭지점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6이니까 내가 이렇게 써도 좀 될 것 같아. 그리고 여기서 얘들아 너희가 아래로 볼록인 거 위로 볼록인 걸 좀 찾을 때 있잖아. 얘들아 꼭지점이 x축보다 어느 쪽에 있니? 더 아래쪽에 있지 않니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6이라는 게. 근데 x축과 몇 점에서 만나줘야 돼?
9점.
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야 꼭지점이 이건데 위로 볼록이면 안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뭐일 수밖에 없어? 아래로 볼록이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6이 A점 되는 거고, 요 점이 얘들아 B가 되고 요 점이 C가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 돼. 그래서 문제에서 너희가 이제 그 삼각형의 면적 ABC 삼각형의 넓이가 몇이라고 나와 있어?
12.
12라고 나와 있고, 이렇게 내가 해주면 니네 얘들아 요 높이는 몇이야? 요 높이는 6인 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.
6.
그래서 우리가 이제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가 6이고, 우리 있잖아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쓰는 거 정도 많이 익숙하지 않니? 알파 베타는 이거는 0의 두 실근이 될 거야. 이건 실근인 게 확실한 거니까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여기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한 게 넓이인데 넓이가 몇 나온대?
12.
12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몇이라고 준 거야? 4라고 얘들아 준 상태야. 뭐 여기서부터는 아무래도 이거 전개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얘들아 이제 A값 구해주는 게 제일 쉽지 않을까 싶어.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거 보시게 되면 A의 X의 제곱에 2A의 X 더하기 A 빼기 6이 0인데 요 녀석은 베타 더하기 알파의 뭐에서 이거 제곱한 게 얘들아 베타 더하기 알파 제곱에서 4 베타 알파 뺀 거 얘가 얘들아 몇 나와줘야 돼? 16 나와줘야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야. 얘들아 베타 더하기 알파는 몇이야? 마이너스 2 제곱하면 4가 되고, 그럼 얘들아 넘어가면 여기가 몇 되는 거야? 여기가 12니까 베타 알파 곱한 게 몇인데? 마이너스 3인데 베타 알파 곱한 건 a분의 a 마이너스 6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3a가 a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4a가 마이너스 6이냐? 그럼 a는 몇 나오니? 얘들아 a가 2분의 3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 그래서 이제 그 fx는 그냥 여기 자리에다 몇 넣어주면 돼? 2분의 3 넣고 이만큼을 f로 잡아주는 게 제일 간단할 것이고, f에다 몇 넣어주면 3 넣어주게 되면 여기가 몇이니까?
16,
16이면 8, 3, 20. 4에서 6 빼니까 얘들아 정답은 몇 나오니?
8.
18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
선생님 그 있잖아요. 그 알파 베타 구할 때 길이로 해서 풀어도 돼요? 꼭지점이니까 2, 2씩 2씩 해가지고.
다시 이 식, 이 식이 무슨 말이지?
그러니까 알파가 그 꼭지점인데 그 길이가 4잖아요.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3,
그게 훨씬 더 낫다 얘들아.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이 길이가 몇이야?
4,
4니까 얘들아 요 길이는 몇이야? 2면 알파는 몇이야?
마이너스 1,
마3이고 여기는 몇이야? 이게 훨씬 더 또 좋네 얘들아. 근과 계수의 관계 가는 것도 맞는 풀이지만 그럼 두 근이 몇이니까? 마이너스 3과 1이니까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해주면 A 값이 좀 더 빠르게 나오기도 하겠다.
마이너스 1.
대칭성 잘 이용했네.